너무 감동을 주셔가지고 저는 할 말이 <laughs> 별로 없는데 목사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냥 이 자리에 섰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작년 이제 십이 주 되는 제자훈련 심화과정을 작년에 육 주에 걸쳐서 속성으로 마쳤어요. 그래서 제 머릿속으로 정리가 잘 안 되어서 음, 작년에 훈련을 함께 받은 분과 둘이서 연습을 삼아서 한번 해보고 그리고 이끄미 과정을 하려고 했었는데 의도치 않게 바로 이끄미로 섬기게 되어서 음, 과연 내가 제대로 할 수 있을까 걱정과 두려움이 많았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께서 함께 똑같이 공부하고 나눔만 하면 된다고 하셔서 이렇게 뭔가를 가르쳐야 한다는 부담은 내려놓고 나도 처음 하는 것처럼 모든 것을 다시 하나씩 차근차근 공부하고 실생활에 적용해보며 따름이와 함께 나누는 십이 주의 여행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음, 따름이 분이 처음에 건강도 안 좋으시고 가정에 어려움도 있으시고 또 무언가를 배우는 가정에 계셔서 음, 끝까지 마무리를 잘 할 수 있을까 걱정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큰 방해와 어려움 없이 잘 마치게 되어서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제자훈련은 무언가를 이론적으로 가르치고 습득하는 과정이 아닌 둘이 하나 되어 서로의 삶을 나누고 도전이 되는 부분들을 배워나가고 내 것으로 정착해 나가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제 삶이 지금까지는 신앙의 열심이나 믿음의 성과들에 주목하는 삶이었다면 이제는 나의 힘을 빼고 하나님이 내 삶에서 원하시는 것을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잠잠히 내 안에 내재화시켜 조금씩 행동으로 옮겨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쯤에서 저희 따름이를 소개합니다. 저희 따름이는 우리 교회에서 가장 아름다우신 한영은 집사님이십니다. <laughs> 저희 따름이는 사랑이 철철 흘러넘치시는 분이십니다. 올 때마다 가방이 터지도록 이것저것 준비해 오셔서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주시는 분이기에 저도 다음 만남에는 작은 거라도 들고 가고 싶은 마음을 갖게 하십니다. 또한 저희 따름이는 약자에 대한 긍휼의 마음이 풍성하여서 길 가다가 그들을 보면 먼저 눈물이 그렁그렁해지고 발길을 멈춰 도울 길을 찾는 분이시고 여건이 안 되면 손이라도 잡아드리고 돌아서는 분이십니다. 그분의 이야기를 들으며 이번 주는 저도 약자들을 향해서 눈을 좀 더 크게 뜨고자 마음을 먹곤 하니 저도 제 주변에 약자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따름이는 환경에 대해서 관심도 많아서 건강한 먹거리의 모니터원으로 자원봉사하시고 일회용품 사용을 잘 안 하시고 자녀와 집게를 들고 거리에 나가서 손수 쓰레기를 줍기도 하는 분이십니다. 저는 그분의 눈치를 보며 편하다고 습관적으로 쓰던 일회용품을 자제하고 텀블러를 갖고 다니려 애쓰기도 했습니다. 저희 따름이는 또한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키는 믿음직한 친구입니다. 영상을 서너 번씩 듣고 기도문까지 매번 빼곡히 써오시는 열의에 감동하여 저도 이번 주는 더 집중하여 공부해 오리라 다짐하고 이 제자훈련이 한 주의 제 삶에서 가장 우선순위가 되도록 시간과 마음을 안배하고자 했습니다. 이렇게 저는 부끄럽게도 훈련 기간 동안 따름이에게 오히려 많이 배우고 도전을 받았음을 고백합니다. 또한 저희 따름이는 사람들에게 평소 상냥하고 애교가 많고 쉽게 다가가지만 하나님께는 하나님이 얼마나 바쁘실까 너무 많이 배려하시느라고 그 앞에 나가길 머뭇머뭇하는 분이셨는데 함께 훈련을 하며 아버지께 언제나 당당하게 나아감이 자녀의 특권임을 알아 성령님께 우리 일상을 묻는 연습을 함께하며 우리가 아버지 앞에 얼마나 귀하고 사랑스러운 존재인지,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얼마나 놀라운지 조금씩 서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훈련 한번 받고 제 삶이 이렇게 달라졌어요 하고 저는 큰소리 칠 수 있는 건 딱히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시작이라는 목사님 말씀에 위안을 받고 일 년을 이렇게 제자훈련하듯 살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분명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힌다고 하셨으니 기대하는 마음으로 살아보려고 다짐합니다. 내 삶이 진정 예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드린 날까지 꾸준히 연습하고 성장하길 늘 갈망하겠습니다. 제자인 척 하는 자가 아닌 진짜 주님의 제자로 이 땅에서 균형 잡힌 삶을 살아 저를 향한 아버지의 뜻이 모두 성취되길 소망합니다. 제자훈련 마치는 마지막 날 저는 음, 따림이가 차려주신 아주 귀한 식탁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것은 우리 주님이 친히 차려주신 식탁과 같아서 먹는 내내 울컥했고 지금까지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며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음, 또한 생각하며 돌아왔습니다. 제가 생각한 제자훈련 십이 주 과정은 다른 한 사람을 좀 더 가까이서 보고 새로운 연애를 하는 것 같은 꿀맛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평생을 함께 가고픈 귀한 영적 동반자를 만나게 해주신 하나님과 제자훈련을 이끌어주신 담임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